안녕하세요. 사연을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사연 시작해 볼게요. 언제부터였을까요? 제 인생이 이렇게 드라마틱하게 흘러갈 줄은 정말 몰랐어요. 평범한 회사원이었던 저는 일 년 전 회사 동료의 소개로 현우 씨를 만났습니다. 현우 씨는 외모도 괜찮고 말투도 부드러웠죠. 중소기업 마케팅팀에서 일한다고 했고 취미도 저와 비슷해서 금방 마음이 맞았어요. 첫 만남 이후 자연스럽게 데이트를 시작했고 육 개월 정도 만남을 이어가다 결혼을 전제로 진지한 교제를 시작했죠. 처음에는 모든 게 완벽했어요. 현우 씨는 다정했고 제 의견을 존중해주는 것 같았거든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뭔가 이상한 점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주말 데이트 코스를 정할 때였어요. 현우 씨는 자연스럽게 휴대폰을 꺼내더니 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었죠. 식당을 정할 때도, 여행 계획을 세울 때도, 심지어 제게 선물할 옷을 고를 때도 항상 어머니에게 의견을 물었어요. 한 번은 제가 추천한 맛집이 있었는데 현우 씨는 엄마가 저 식당은 위생이 안 좋다고 하던데라며 거절했죠. 또 제 생일 선물로 목걸이를 사줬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어머니가 직접 고른 거였어요. 처음에는 그냥 넘어갔지만 점점 불편해지기 시작했어요. 자기 생각은 없는 건지 삼십 대 성인 남성이 모든 결정을 어머니에게 물어보는 모습이 답답했거든요. 한 번은 제가 현우 씨는 본인 생각은 없어요? 라고 물었더니 엄마가 항상 날 위해 최선의 결정을 해주셨어요. 엄마만큼 날 잘 아는 사람은 없어요. 라고 대답하더군요. 그 말을 들었을 때 조금 걱정됐지만 다른 면에서는 좋은 사람이라 생각해서 결혼을 결심했죠. 현우 씨는 어머니와 단둘이 살고 있었어요. 아버지는 일찍 돌아가셨다고 했죠. 그래서인지 어머니와 현우 씨는 유독 가까웠어요. 현우 씨는 어머니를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존재로 여기고 어머니 역시 아들에게 모든 정성을 쏟는 것 같았죠. 처음에는 그런 모습이 효심 깊고 따뜻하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들의 관계가 일반적인 모자 관계를 넘어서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특히 결정적이었던 건 결혼을 이야기하면서부터였어요. 현우 씨는 결혼 후에도 어머니와 같이 살고 싶다고 했죠. 저는 신혼부부니까 따로 사는 게 좋겠다고 했는데 현우 씨는 완강하게 거부했어요. 엄마가 외로워하실 거예요. 엄마는 내가 없으면 못 살아요. 그때부터 심각하게 고민하기 시작했죠. 그래도 현우 씨 자체는 나쁜 사람이 아니었고 저를 진심으로 좋아하는 것 같아서 상견례를 하기로 했어요.
혹시 상견례를 하면 현우 씨 어머니도 저를 좋게 봐주실지도 모른다고 생각했거든요. 상견례 날이 다가왔어요. 하지만 상견례 장소부터 심상치 않았어요. 현우 씨 어머니가 고집해서 강남의 비싼 한정식 집으로 정해졌거든요. 상견례 날 테이블에 앉자마자 팽팽한 긴장감이 흘렀어요. 현우 씨 어머니는 화려한 주얼리와 명품 가방을 자랑스럽게 들고 오셨고 말투부터 거만했어요. 대화 내내 현우 씨는 어머니의 눈치만 살폈고 저희 부모님에게보다는 어머니에게 더 신경 쓰는 모습이 눈에 띄었어요. 아이고, 멀리서 오시느라 힘드셨죠? 저희는 집이 강남이라. 저희 집이 강북이라는 걸 어떻게 아셨는지 은근히 지역감정을 건드리는 말씀을 하셨어요. 아버지께서는 그저 미소로 넘기셨지만 어머니의 표정이 살짝 굳어지는 걸 놓치지 않았죠. 현우 씨 어머님은 상견례 내내 자신의 아들 자랑과 자신이 운영하는 회사 자랑을 빼놓지 않으셨어요. 무역회사를 운영한다고 하시면서도 마치 대기업인 것처럼 과장해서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도 은근히 우리 집안을 깎아내리는 듯한 말씀을 여러 번 하셨죠. 유진 씨는 어느 대학 나오셨어요? 아, 그 학교요. 우리 현우는 서울대 경영학과 나왔거든요. 사실 제가 다녔던 학교도 나쁘지 않은 대학이었는데 마치 제가 별로인 학교를 나온 것처럼 말씀하시는 게 불편했어요. 또한 제 직업에 대해서도 그냥 평범한 회사원이시네요. 라고 하시면서 별로 대단하지 않다는 듯한 표정을 지으셨죠. 상견례는 그렇게 어색한 분위기 속에서 끝났어요. 결정적인 합의 없이 흐지부지 마무리되었죠. 돌아오는 차 안에서 엄마께서 한마디 하셨어요. 유진아, 정말 그 사람이 맞니? 당시에는 그저 첫 만남이라 어색했을 뿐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그게 시작이었습니다. 상견례 이후 며칠이 지났을 때 엄마께 전화가 왔어요. 현우 씨 어머니가 엄마를 회사로 부르셨다고 했죠. 무슨 일인지 이상했지만 엄마는 우선 연락을 받았으니 예의상 가는 게 맞다며 가보겠다고 하셨어요. 다음 날 엄마는 현우 씨 어머니의 회사를 방문하셨어요. 작지만 깔끔한 사무실이었다고 해요. 회사 분위기는 조용했대요. 현우 씨 어머니는 엄마를 자신의 사무실로 안내했죠. 오늘 이렇게 불러서 죄송해요. 사실 드릴 말씀이 있어서요. 엄마는 무슨 말씀을 하실지 예상하지 못하셨대요. 그런데 현우 씨 어머니의 다음 말에 충격을 받으셨죠. 보시다시피 저희 집안은 살만합니다. 제 아들 앞길 막지 마시고 파혼시키시죠. 엄마는 순간 귀를 의심하셨대요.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 건지, 무슨 말씀이신지. 그날 보니 따님이 그저 평범한 회사원이더군요.
우리 현우는 앞으로 큰 일을 할 아이인데 좀 더 배경이 있는 신부감이 필요해요. 물론 따님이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그저 어울리지 않을 뿐이죠. 엄마는 너무 어이가 없으셨대요. 평생 이런 모욕적인 말을 들어본 적이 없으셨거든요. 엄마는 자리에서 일어나 나가려고 하셨죠. 더 이상 할 말이 없네요. 이만 가보겠습니다. 그때였어요. 사무실 문이 열리며 한 여직원이 들어왔죠. 어머, 사모님. 어쩐 일이세요? 이번 계약도 너무 감사드려요. 그 직원은 어머니를 보자마자 반갑게 인사했대요. 현우 씨 어머니 당황한 표정으로 직원을 쳐다봤죠. 뭐라고? 이분을 어떻게 아는 거죠? 직원은 의아한 표정으로 대답했어요. 대표님, 이분이 이번 저희 거래처 대표님 사모님이세요. 이번에 저희 회사 살려주신 그 거래처요. 현우 씨 어머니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어요. 엄마의 표정도 복잡했겠죠. 사실 아버지는 무역 중견기업의 대표셨고 최근에 현우 씨 어머니의 작은 무역회사와 거래 계약을 맺으셨던 거예요. 그것도 어려운 상황에 있는 그 회사를 돕기 위해 특별히 결정하신 계약이었대요. 현우 씨 어머니는 말을 잇지 못했어요. 그제서야 상황을 파악하신 거죠. 엄마는 담담하게 대답하셨어요. 네, 제 남편이 무역회사 대표입니다. 방금 전까지 고압적인 태도로 파혼을 요구하던 현우 씨 어머니의 얼굴이 순식간에 굳어버렸어요. 직원은 상황을 눈치채고 황급히 사무실을 나갔죠. 현우 씨 어머니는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어요. 아, 그러셨군요. 제가 잘못 알고 있었네요. 죄송합니다. 방금 전 이야기는 제 실수였어요. 잊어주세요. 엄마는 냉정하게 대답하셨대요. 됐습니다. 말은 주워 담을 수도 없고요. 그럼 파혼하는 걸로 알고 이만 가겠습니다. 엄마는 그대로 회사를 나오셨고 집에 돌아와 모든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저는 충격을 받았죠. 현우 씨가 그런 어머니 밑에서 자랐다는 것, 그리고 그런 어머니의 말에 절대적으로 복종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생각하니 갑자기 모든 게 이해되더라고요. 그날 저녁 현우 씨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유진 씨, 오늘 우리 엄마가 뭐라고 했는지 알아요? 알아요. 저희 엄마께서 다 말씀해 주셨어요. 우리 엄마도 그런 의도는 아니었을 거예요. 오해가 있었던 것 같아요. 엄마가 많이 미안해하세요. 현우 씨는 어머니를 변호하기 바빴어요. 심지어 자기 어머니가 한 모욕적인 말들이 오해였다고 하더군요.
저는 그제서야 현우 씨의 진짜 모습을 본 것 같았어요. 현우 씨, 솔직히 우리 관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해요? 정말 나와 결혼하고 싶은 거예요? 잠시 침묵이 흘렀어요. 현우 씨의 대답은 충격적이었죠. 물론 결혼하고 싶어요. 근데 엄마가 반대하면 좀 어렵겠죠. 엄마는 내가 제일 존경하는 사람이니까. 하지만 엄마가 유진 씨랑 결혼하라고 하셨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마음속에서 무언가가 확실히 끊어졌어요. 그럼 더 이상 할 말이 없네요. 헤어져요. 전화를 끊은 후 부모님께 파혼하고 싶다고 말씀드렸어요. 엄마는 이미 예상하셨는지 고개를 끄덕이셨고 아버지도 제 결정을 존중해 주셨죠. 사실 엄마도 처음부터 그 친구가 마음에 안 들었어. 너무 의존적이고 자기 주관이 없어 보이더라고. 상견례 때도 계속 어머니만 쳐다보면서 눈치 보는 모습이 영. 엄마의 말씀에 웃음이 나왔어요. 역시 엄마는 다 보고 계셨던 거죠. 며칠 후 현우 씨가 저희 집을 찾아왔어요. 놀랍게도 혼자가 아니라 어머니와 함께였죠. 현우 씨 어머니는 백팔십 도 달라진 태도로 엄마께 죄송하다며 용서를 빌었어요. 그리고 현우 씨는 저한테 계속 매달렸죠. 유진 씨, 우리 엄마가 오해한 거였어요. 우리 관계는 괜찮잖아요? 제발 우리 다시 한번 생각해봐요. 그런데 문제는 현우 씨가 아직도 자기 어머니를 들먹이는 거였어요. 우리 엄마도 이제 당신을 인정해요. 엄마가 너무 미안하대요. 엄마가 유진 씨 놓치지 말라고 했어요. 저는 단호하게 거절했어요. 그래도 현우 씨는 포기하지 않았죠. 몇 주 동안 계속 문자와 전화로 연락했고 집 앞에서 기다리기도 했어요. 심지어 제 회사 앞까지 찾아와서 울며 매달렸죠. 유진 씨, 제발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세요. 제가 정말 많이 사랑해요. 엄마도 유진 씨 놓치지 말라고. 그때 제 친구가 한 말이 생각났어요. 걔는 네가 좋아서 그러는 게 아니라 내 집안이 자기네보다 더 크다는 걸 알고 엄마가 잡으라고 시켜서 그러는 거야. 결국 제 부모님이 나서서 현우 씨 집에 정식으로 파혼 통보를 했어요. 이제 와서 생각해보면 그동안 현우 씨가 어머니한테 의존하는 성향이 얼마나 심각했는지 알겠더라고요. 우리가 데이트할 때도 현우 씨는 자주 어머니에게 전화해서 어디 있는지, 누구랑 있는지 보고했어요. 처음에는 그저 효자구나 싶었는데 나중에 보니 그건 어머니가 시키는 일이었던 거예요. 제가 싫은 내색을 하면 엄마가 걱정하시니까 그렇지라며 웃어넘겼죠.
또 현우 씨는 종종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엄마한테 물어봐야 해요 라고 했어요. 여행 계획을 세울 때도, 집을 구할 때도, 심지어 직장을 옮길 때도 어머니의 의견이 가장 중요했죠. 한 번은 제가 왜 어머님 의견이 그렇게 중요해요? 라고 물었더니 엄마는 항상 내게 맞는 선택을 해주셨어요. 엄마는 내 인생의 방향을 정해주시는 분이에요 라고 대답하더군요. 엄마는 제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사실 상견례 때부터 느꼈어. 그 어머니는 아들을 자기 소유물처럼 여기는 것 같더라. 그런 어머니 밑에서 자란 아들은 평생 독립하지 못할 거야. 그 말이 정확히 맞았어요. 현우 씨는 어머니의 인형이나 다름없었죠. 어머니가 원하는 대로 움직이고 어머니가 원하는 대로 생각하는, 그리고 어머니가 인정하는 사람만 만날 수 있는 사람이었어요. 파혼 이후에도 현우 씨의 행동은 계속됐어요. 여러 번 찾아와서 울며 매달렸고 심지어 제 친구들에게도 연락해서 도움을 청했죠. 하지만 그 모든 행동의 뒤에는 현우 씨 어머니의 지시가 있었어요. 몇 개월이 지난 지금 저는 완전히 새로운 시작을 하고 있어요. 현우 씨와의 관계에서 벗어나니 오히려 마음이 가볍고 자유로워졌죠. 저는 제 삶의 주인이 되어 스스로 결정하고 책임지는 법을 알게 되었어요. 가끔 친구들이 물어봐요. 너 정말 후회 안 해? 그래도 그 사람 조건은 좋았잖아. 그럴 때마다 웃으며 대답해요. 조건보다 중요한 건 사람이야. 그리고 난 지금 훨씬 더 행복해. 그리고 그건 정말 진심이에요. 제 인생의 주인은 저 자신이니까요. 사실 이 일을 겪은 후로 저는 많은 것을 깨달았어요. 결혼은 단순히 두 사람의 결합이 아니라 두 가족의 결합이기도 하다는 것. 그리고 배우자를 고를 때는 그 사람뿐만 아니라 그 사람의 가족 관계도 중요하게 봐야 한다는 것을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자신의 가치를 깎아내리는 사람들 앞에서도 당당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하다는 것을 배웠어요. 우리 엄마처럼요. 엄마는 그날 그 사무실에서 당당하게 맞서셨고 저에게도 그런 강인함을 물려주셨어요. 지금 저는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있어요. 그는 자기 주관이 확실하고 무엇보다 저를 있는 그대로 존중해주는 사람이죠. 그의 가족들도 정말 따뜻하고 개방적이에요. 처음 그의 부모님을 뵈었을 때 그들은 저를 진심으로 환영해 주셨고 우리 아들이 좋은 사람을 만났네요 라며 웃어주셨어요. 가끔 과거를 돌아보면 그 사건은 정말 큰 전환점이었다는 생각이 들어요. 때로는 인생에서 가장 당혹스러운 순간이 나중에 보면 가장 큰 축복이 되기도 하는 것 같아요. 예비 시어머니의 그 모욕적인 제안과 직원의 우연한 등장이 없었다면 저는 아마도 평생 불행한 결혼 생활을 했을지도 모르죠. 이제는 그때 일을 생각해도 웃을 수 있어요.
그리고 그 경험이 저를 더 강하고 현명하게 만들어 주었다는 것에 감사해요. 저의 이야기가 혹시 비슷한 상황에 처한 누군가에게 작은 용기가 되길 바라요. 때로는 아니오라고 말하는 것이 가장 큰 자기 사랑의 표현일 수 있으니까요. 제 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